참 안타깝게도 제가 발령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사람 엄청나게 많네. 아, 춥다 뭐 이런 건 아니네. 아, 잠깐 한판 쉬고 라면 한 개 먹어야 되겠어. 오늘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Five, four, three, two, one.
예하예건 합쳐서 야건 어디로 갈까 캠핑을. 대한민국 갈 곳 많다 아무 때나 가보자. 네, 진짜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한번 제주도 투어 하려고 영, 그 제주도 사전 답사까지 다녀오고 했는데 참 안타깝게도 제가 발령을 어, 기존에 있던 그 본청 개념이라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잔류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좀 시간이 없거든요. 항상 일에 좀 치여 살기 때문에 그 여유가 지금 없어가지고 휴가도 이제 낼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좀 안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제주도 투어는 이제 내년으로 연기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토요일인데 그럼 애들 지금 방학이다 보니까 한 번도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하고 해서 어, 오늘 애들 데리고 계곡에 한번 가서 놀다 오겠습니다. 어, 청도의 그 운문사 계곡 전에 한번 가봤던 곳인데 거기가 주차하기가 좀 좋거든요. 주차장이 넓게 돼 있어 가지고 주차장에 거기에 이제 돈을 지불하면은 어, 차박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바로 옆에 계곡이 있고, 그래서 오늘은 어, 청도 운문사 계곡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성수기다 보니까 와, 지금 토요일인데 지금 엄청나게 지금 차가 많네요. 걱정되는데 자리 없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지금 경부 고속도로가 지금 막 꽉 차가지고 기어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정도 차가 지금 많은 거 보니까 그 운문사 주차장도 상당히 넓거든요. 넓은데도 아마 느낌상 꽉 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자리 없으면 큰일 나는데 걱정스럽습니다 지금. 이제 가지산을 넘어가지고 이제 운문사 터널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넘어가면은 청도겠죠. 가보입시다. 고맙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자리가 있습니다. 있고 그냥 나무 그늘 밑에 되면 <clears throat> 딱 좋은데.
다시 단속입니다.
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아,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딱 오른쪽으로 되면 딱 이 그늘 밑에 요거 딱 좋은데 요가 지금 요 다 찼네. 어, 항상 이쪽에 돼 있었는데. 아, 이 트럭 죽이네, 저.
최고네. 자, 이게 이제 그러면 땡펜트에 있을 수도 없고, 아, 이 아주 이거 참 난처한 상황이 생겼는데, 자, 한번 보입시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마땅한 자리가 어디에 있을 것인가 하는 걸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음, 밑에가 이제 당연히 자리가 없겠지. 근데 이 정도면은 뭐 양호하다 보고, 그렇다면은 해는 넘어간다 봤을 때 동쪽이 어디고 서쪽이 어디냐 이런 것도 챙겨봐야 되고, 그렇다면은 이쪽에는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 오토바이가 이렇게 돼 있지만은 반대편으로 해가 넘어간다고 봤을 때 이제는 해는 그늘이 이쪽에 서릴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고, 따라서 어, 저는 여기에 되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나무가 여기 있네. 뭐 화살이 여기 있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본다는 거죠. 오케이, 됐죠? 아, 사람 엄청나게 많네. 밥 먹고 저 이제 계곡에 한번 가봐야지. 물놀이 하러 가야지. 고기도 잡고 한번 가보입시다. 음, 시끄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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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 심장에서 먼 부위부터 해가지고 그렇지. 물 적시고. 그래. 시원하지? 응. 안에 물고기 많아. 시원하네. 시원합니다. 자, 수심도 괜찮고, 여기 청도 운문사, 운문사인데, 운문사 계곡인데, 입구에 주차장에 차 대놓고, 어, 괜찮아요, 이게. 이게 장마 때문에 이제 수량은 많이 풍부하고, 어, 물도 이게 원래 계곡은 차가워야 되는데 따뜻하네요. 아, 따뜻한 건 아니지만 시원해. 적당하게 좋아. 아, 춥다 뭐 이런 건 아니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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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는 이제 좀 깊은 곳. 이제 보자. 좀 제 수심보다 제 키만 합니다, 여기는. 음, 여기가 이제 가장 깊은 곳입니다, 여기가. 근데 이제 깊은 곳이 이제 저보다도 이제 깊은 곳이 있거든요. 그거만 조심하시면은, 어, 구명조끼만 잘 착용하고 그러면 별 문제는 없습니다. 가족 단위로 뭐 전 연령층이 차, 찾아서 놀기에는 딱 좋습니다, 이게. 아, 좋죠, 이게 보십시오. 아주 좋습니다. 예.
아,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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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방지를 잡자. 잡아, 잡자, 잡자, 잡자. 이제 떴어, 이제 떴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앞으로 가잖아, 그래. 발차기 하면서. 그래. 아, 조금 운동했다고 되네요. 아, 너무 오랜만에, 오랜만에 운동했네. 아, 잠깐 한 판 쉬고 라면 한 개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다행히 여기 이제 반대편에 이제 시간이 오후 시간 되니까 이제 자리가 비어가지고 이쪽에 괜찮죠. 지금의 해가 이제 반대편에 있는데 내일 아침 되면은 해가 이쪽 반대편에서 뜨니까 좀 나을 겁니다. 아침에 뜨는 해가 또 뜨겁지 않습니까? 자, 요렇게. 음, 좋죠. 괜찮죠, 이게? 와, 이 전에는 안 그랬는데 삼 년 전에 왔었는데 지금 이제 차박하고 야영을 못하도록 바뀌었네요. 전에는 그 삼천 원 주차비 주면은 여기서 뭐 차박도 하고 다 했는데, 어, 이제 저 플랜카드 붙여놓은 거 보니까 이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는 차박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또 지킬 건 또 지켜야 되니까 오늘은 아쉽지만은 뭐 여기서 오늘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룻밤 자려고 했더만은 안 되겠네. 그래도 뭐 물놀이 간만에 하고 잘 놀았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